반갑습니다. Nana입니다. 오늘은 3대 악취 음식 중에 하나인 취두부 준비해봤거든요. 정말 너무 궁금했는데요. 그래도 구하기 제일 쉬운 취두부부터 먹어보려고 구매해봤어요. 저 너무 기대돼요. 그리고 취두부가 보니까 많이 짜다고 해서 함께 먹을 밥도 준비해봤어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냄새가 많이 유쾌하지 않아요. 냄새에 비해서는 되게 역하거나 그럴 것 같은데요. 전혀 그렇지 않고요. 정말 짜요. 엄청 짜요. 냄새에 비해서는 맛있어요. 밥이랑 비벼 먹어볼게요. 저도요. 짜, 짜, 짜. 냄새가 비호감이라서 그렇지 밥이랑 비볐더니 고소해요. <laughs> 맛있는데요? <laughs> 그리고 저는 그 삭힌 오리알이라고 송화단도 너무 좋아해서 막 쟁여놓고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취두부가 힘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었어요. 냄새 빼고는 너무 맛있어요.
냄새하고 짠 것만 빼면은 저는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